곡 소개해주세요.
곡 소개해주세요. 아, <clears throat> Concrete Valley 소개를 하자면 가사가 굉장히 회의적인 노래고요. 되게 회의감이 드는 감정을 담은 노래인데 정말 열심히 썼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서울이나 그런 곳에 살면서 되게 뭔가 회의감이 드는 거에 대한 거를 조금 쓰고 싶었는데 네, 1타 강사 해드리겠습니다.
Let's go.
제가 원래 가사에 이렇게 뭔가 사회적인 내용을 잘 담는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이번 거는 뭔가 한 번쯤은 그렇게 써보고 싶다 생각해서 일단 다른 노래들도 그렇고 이번 앨범은 좀 가사를 굉장히 좀 열심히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사를 <clears throat> 설명을 좀 하자면 네, 그 두 가지를 Living up in the city where green is so priceless 이렇게 되는데 green이 두 가지를 뜻하는데 살짝 좀 초록색 뭔가 그 <clears throat> 풀도 도시에는 많이 없잖아요. 근데 돈도 많이 없기 돈이랑 풀이랑 둘 다 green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Vision goggles in my face, what I see is a crime scene 이거는 그냥 이거 하나하나씩 근데 다 해야 되나? <laughs> 너무 많을 것 같은데?
함축 세 줄 요약해줘.
세 줄 요약해야겠다. 이거 너무 많은데? 이 앨범에서 저는 이 노래에서 제일 가사가 마음에 드는 곳은 Emojis and plastic wares, we don't know what's above가 이게 뭔가 그 도시의 사람들이 이모지를 많이 쓰고 그리고 뭔가 되게 그냥 가면을 쓰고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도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어디에 자리에서 저 감정을 다 표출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plastical wares가 이제 뭐 안경이 될 수도 있고 뭐 plastical 하면은 성형일 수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한 뜻이 있는데 그냥 뭔가 내면에 뭔가를 숨긴다 이런 뜻을 많이 쓰고 싶었고 네. X's and Gold Silver Pairs는 이거 굉장히 한국적인 가사여서 전 좋아하는데 이게 금도끼 은도끼거든요. 그래서 <laughs> Concrete Valley에 이제 물에 도끼를 던졌는데 이제 너가 원하는 걸 얻었냐 이런 뜻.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지면은 네, 우리 안에 이제 그 다 jealousy, 그러니까 되게 그 뭐라 그러지? Jealous 뭐라 그러지?
네.
그 외에 되게 부러워하는 거. 부러워하는 걸 안 좋은 표현이 뭐지?
갑자기 그 단어가 생각 안 나.
시기.
아, 그래. 질투, 질투.
시기.
질투가 plugging deep down in our roots가 그냥 질투는 우리의 뿌리에 있다. 그리고 아, 이거 하고 discrimination our tag of the youth는 그냥 차별은 우리의 그냥 청춘이다인데 그냥 우리 안에 살고 있다 이런 뜻으로 쓴 거거든요.
예.
그리고 A Pool of Fake Plastic Trees는 갑자기 라디오헤드 노래 듣다가 이게 딱 생각이 난 거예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네, 그래서 근데 뭔가 그 자연적이면서 도심의 느낌을 받았던 그냥 그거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Concrete Valley is nothing 하고 이렇게 떠 있잖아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제가 녹음을 두 가지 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Concrete Valley is nothing love 이렇게 나오는데 nothing about love라고 또 쓸 수 있지만 nothing but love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Concrete Valley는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Concrete Valley는 삭막하고 도심 쪽이고 그런 곳은 사랑이 사랑밖에 없다라는 뜻도 있고 사랑은 없다 이렇게 두 가지를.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사랑일 수도 있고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nothing but love, nothing but love 해서 섞여서 아마 그 두 가지가 소리가 날 겁니다. 잘 들어보시면. 근데 잘 안 들리겠죠? 그렇습니다.
이상.
이상. 이렇게 자세히 알려준 적이 없죠? <laughs> 네. 제가
많이 좋아해 주세요.
많이 좋아해 주세요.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가 나온 거예요.
네, 진짜 열심히 뭔가 진짜 오래 오래전에 만들었잖아.
정말 몇 년 전에 저희가 꽤 애정하는 트랙이니 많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
근데
Lost in a dream where mirages are sweet and cold. Out of lost and found, empty body plus abandoned home. You, your damn friends know nothing about us.